세상이 알지 못해도 주님이 기억하시는 예배, 우리들의 성령에 불타는 금요일, 우불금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정말 귀한 날이죠. 우리나라의 고유의 명절, 추석이 바로 내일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먼 길 가셔서 명절 지내시는 분들 오가실 때 건강하게 그렇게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욕심 부려가지고 많이 먹어가지고 탈나지 마시고, 또 오가는 길 너무 피곤하게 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또 일상이 무너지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가 좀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명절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네요. 이번 주 말씀은요, 생활의 개혁입니다. 생활의 개혁, 생활 방식의 개혁. 본문은 시편 94편 16절 말씀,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를 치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시편 94편 16절 말씀. 오늘 이 말씀은 좀 우리가 좀 먼저 생각을 하나 해놓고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우리의 생활 방식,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방식, 이걸 좀 넘어서서 지금 세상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런 수많은 생활 방식들이 있어요. 사회 전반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어떤 타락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누가 개혁을 해야 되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기독교의 본래적 책임이다. 이런 경건운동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기본 배경으로 삼고 있어요. 그러면서 당시에 웨슬리 목사님이 진행하셨던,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이 Methodist 운동, 경건회 운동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사회 개혁하는 것, 타락에 대한 책임을 갖는 기독교의 구체적인, 기본적인 그 본질적인 책임이 기독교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이 기독교가 온전하게 되는 운동, 즉 다시 얘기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 운동을 통해서 사회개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사회개혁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배경을 가지고 당시에 웨슬리 목사님 당시에 영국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진 설교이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에 대한 것을 함께 나누면서 현재 우리 시대의 사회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웨슬리 목사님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어느 시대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아비인 악마의 왕국을 효과적으로 확장시킨 이들이 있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악마의 이게 참 재밌죠. 사회현상의 타락에 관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악마의 왕국을 효과적으로 확장시킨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를 촉진하기 위해 협동을 필요로 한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 힘썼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함께 행동하도록 성령을 따라 한 몸으로 그들을 결합시켰다, 연합을 시키셨다는 얘기죠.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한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마의 일을 멸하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 큰 목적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결합시켰다라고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첫 번째로 악마의 일에 이미 결합되어 있는 사람들 속에서 그리고 그들에 의해서 그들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소위 얘기해서 그들에 의해서 그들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악마의 그런 어떤 액션들이 다 멸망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연합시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왜 그러냐? 기독교의 원래 의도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웨슬리 목사님 얘기하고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위에 악한 것들, 타락한 것들이 사라져가는 것, 우리 개인적인 부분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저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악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교회의 원래 의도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소위 얘기해서 영국이라는 나라 안에서 또 영국의 국교회를 통해서 이 사람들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이고 모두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대한민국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타락된 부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걸 개선하는 부분들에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의 관심사가 필요한 것이다 라고 웨슬리 목사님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국 교회의 회원으로 호칭하는 자가 이 세상과 육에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까? 이게 우리랑 똑같은 얘기예요. 기독교인들이 세상과 육에 대항하여 싸우고 있는가?
당시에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의 목적에 필요한 방식으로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신의 육신을 죽이는 대신 날마다 육욕을 마음대로 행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와 비슷한 것 같아요. 마음이 아픕니다. 이에 따라 하나님의 모든 종들이 악마의 활동에 저항하여 함께 행동해야 될 충분한 원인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계시고요. 그들은 일치한 마음과 결심과 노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어서며 그들의 힘이 자라는 대로 이러한 불신앙의 창수를 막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 목적을 위해 지난 세기 말엽에 런던의 소수의 사람들이 함께 제휴를 해서 그들이 생활방식 개혁 협회라는 협회를 만들게 됐대요. 그리고 그들은 약 40년에 걸쳐서 많은 선행을 베풀었지만 그 뒤를 이어받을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져서 그 일을 떠나버렸고 2, 3년 전에는 그 협회가 소멸되고 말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선행의 목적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게 이만큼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나 요즘에 같은 협회가 다시금 형성됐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협회들의 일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웨슬리 목사님 이제 말하고자 한다. 이렇게 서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에 참 좋은 협회들과 좋은 어떤 그런 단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들의 그 모습들 자체가 퇴색되거나 아니면 처음 그 만들었던 분의 어떤 의도와 그 다음에 함께했던 사람들의 의도가 많이 그 타락과 부딪히면서 말미암아 어떻게 되냐면 목적을 잃어버리는 경우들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과연 거꾸로 얘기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이걸 적용해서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을까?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이 서문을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러면서 웨슬리 목사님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그들의 의도와 성격과 이제까지 그들이 해온 것들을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 협회의 회원이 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교파나 당파에 속해 있는 자들이 따로 모이는 그런 것은 조금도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조사를 해보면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은 누구나 기쁨으로 입회가 허락되었고 또 이기적이고 혹은 금전상의 이익을 기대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 협회에 있지 못하게 됐다. 회원이 되면 그들은 기부금을 내기 시작했고 그들은 온전한 모습으로 세상을 돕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연합을 통해서 그리고 이게 무슨 뭐 어떤 당파든 어떤 종교든 이런 거 무시하고 사회를 개혁하기 위한 기초적인 배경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계획의 장점 첫 번째, <clears throat> 홍수처럼 우리나라를 엄습하고 있는 불경건과 부정에 공공연히 반대의 장을 표명하는 일들은 그리스도의 적의 면전에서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가장 고상한 방식의 하나입니다. 이게 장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다 이런 선한 행동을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거부감을 느끼지 않죠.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게 느낍니다. 심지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그것을 가장 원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보기도 합니다. 둘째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분명히 땅에서의 평화를 수입하기 위해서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모든 죄는 하나님을 공공연히 무시함으로써 우리가 지닌 하나님과의 평화를 파괴하는 동시에 우리의 작금의 평화를 추방하고 각 사람의 검을 이웃을 향하게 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요즘에 강팍한 마음을 갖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따스함을 베푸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그들 안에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노력들은 소위 얘기해서 평화를 우리가 수입하는 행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참 재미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강팍한 마음들은 그런 평화를 내쫓고 그리고 각자의 그 어떤 공격적인 것들을 이웃을 향하게 하기 때문에 이 공격적인 것들을 다 끊어내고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서로 사랑하게 만들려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일을 행해야 된다. 이게 되게 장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계획은 다른 사람들을 죄 가운데 빠뜨리는 인간들이나 그런 무리로 인해 떨어지고 또 멸망하기 쉬운 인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닌 지역사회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죄, 특히 공공연히 행해지는 죄가 억제되면 그만큼 우리에게서 저주와 형벌이 제거될 수 있다라고 웨슬리 목사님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선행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소위 얘기해서 이런 거죠. 배가 고프고 힘들고 어려우면 안 좋은 일에 그 마음이 쏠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만난 몇몇, 제가 상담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 몇몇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되게 억압하는 그런 심리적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뭐 피해의식이라고 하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었어요. 그 피해의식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하려고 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저 사람을 나를 죽이려 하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나는 이러한 것들을 쟁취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악한 일을 행해야 돼 라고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선행을 베풀면 베풀수록 우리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의 최소한의 삶을 영위하게 되고 그들에게 최소한의 평화를 누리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심리적인 것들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들 안에 죄가 점점점 만연된 죄가 점점점 사라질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단지 몇몇 한 사람이 아닌 지역사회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웨슬리 목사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계획에 참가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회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영향력도 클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웨슬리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대입니다. 이전에 생활방식개혁협회는 그 수도 많지 않았고 부하지도 않았고 또 힘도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때에 그들은 모든 반대를 깨뜨리고 그들의 사업의 어느 부분에서도 뚜렷하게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원수에 대한 기대뿐만 아니라 돈이나 명성에 대한 기대 역시 거부되어야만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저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동의합니다. 공감하고 있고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돈이나 명성, 그 다음에 많은 회원수를 기대하는 그 순간에 제가 봤던 많은 사람들, 특히 이제 그 회를 운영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타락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자신들의 명예가 드높아지게 되고 자신들의 어떤 재력이 드높아지게 되고 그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들이 자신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돈과 명예, 회원수에 먼저 기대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먼저 제 눈에서 들보를 빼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이 모든 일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여야만 합니다. 왜냐? 명예와 돈에 쏠리게 되면 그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보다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일이 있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믿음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당연하죠. 믿음이 없으면 이런 부분은 불가능합니다. 자신을 드높이는데 익숙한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일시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정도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가진 믿음의 하나님을 은혜로 영속할 각오를 가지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모든 것을 끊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 그냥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행하려고 하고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을 무조건 끊으려고 노력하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특히 저 특별한 믿음의 요소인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그들은 갖고 있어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역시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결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진 자는 용기의 사람이 될 것이다. 용기에는 인내가 밀접하게 결부되어 있지요. 또 신앙 고백을 굽히지 않고 굳게 붙잡기 위해서 당신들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침착성입니다. 이것 또한 이 협회에 결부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발견되어야 되는 덕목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침착하라는 거죠. 막 들뜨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과 두려움, 그 둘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 쉽게 한 번에 어떤 어려움에 무너져 내리거나 한 번의 어려움에 이렇게 쓰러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로 그 모든 두려움과 고통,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또 이 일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져 있다는 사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는 그 사실, 이것이 분명하게 그들 마음에 신뢰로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웨슬리 목사님이 얘기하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어떻게 얘기하냐면 한 영혼을 영원한 불구덩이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은 어떠한 괴로움이라도 견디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앞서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런 마음 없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착각하는 것, 많은 영혼을 한꺼번에 구원하겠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시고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구체적인 이유는 나에게 속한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강한 열정을, 그것만으로 우린 충분하지 않습니까? 저도 목사이긴 하지만 <clears throat> 저희 교회가 커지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예배하고 그 다음 그들의 모든 영혼들이 다 구원받고 너무나 아름답죠. 근데 제가 그만한 역량이 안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저도 물론 끝없이 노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역량이 없기 때문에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께 붙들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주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 각 사람 한 사람이 그에게 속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것을 바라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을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우린 이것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을 소위 얘기해서 구원해낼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정말로 모든 어려움과 괴로움을 견디고자 하는 것. 이것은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어떤 수고와 실망과 고통의 연속이 그들의 부동의 결의를 깨뜨릴 수 있겠습니까? 고통에 대한 보다 큰 감미로움은 기독교적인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우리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처럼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또 견딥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언제나 끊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사랑은 교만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옳다고 믿고 남을 멸시하는 바리새적인 정신을 허용한다면 이 전체적인 계획을 다 파괴하게 만들 것입니다. 즉 뭐예요? 남을 멸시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옳다라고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과 약함과 무력함을 깊이 자각하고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오직 겸손한 자에게 은혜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배워서 겸손함과 동시에 온유함도 가져야 합니다. 온유함 없는 사람이 무너져요. 정말 열정을 내는 사람이 온유함을 얻게 되면, 온유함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겸손함을 잃어버리게 되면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책망합니다. 매우 그 사람을 정죄하는 데 익숙해집니다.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고 누군가 무지하고 유혹에 빠진 사람들이 있다면 그는 그들을 너그러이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참아줘야 돼요. 지금 주님도 저와 여러분이 자꾸 죄에 넘어지는 것, 이런 부분들을 참고 아직까지 멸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기다려주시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건 이제 어떤 방식으로 실행이 돼야 되냐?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조금이라도 현세의 이익을 기대하고 말하든지 행하든지 해서는 안 되며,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현세의 이익, 지금의 이익이 있는 것들에는 내가 막 몰려가고, 그렇지 않고 지금의 이익과는 멀어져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막 쫓아가는 일, 이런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무엇이든지 인간의 호의나 존경, 사랑이나 칭찬을 기대하거나 말하거나 행해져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또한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용기와 인내, 끈기가 필요하고 또 세 번째로 믿음의 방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천 개의 불화살을 소멸해버릴 만한 놀라운 능력이 될 것이다 라고 웨슬리 목사님 이야기하고 있어요. 뭔지 아시겠죠? 내가 높아지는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믿음의 방패로 정말로 인내하고 견뎌낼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은 결코 그들에게서 떼어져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 예수에게 있었던 겸손의 옷을 입고 자비로운 마음과 친절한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옷 입듯이 몸에 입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교만이나 성냄이나 심술궂음만이 아니라 무엇에든지 서두르거나 사고의 낭비에 대해서 깊이 숙고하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행동의 외적 양식에, 즉 외적으로 드러나는 이 부분에는 선이 나타나게 하기 위하여 악을 행하지 않도록 항상 해야 되고 거짓을 버리고 이웃에게 참된 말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내가 버려야 될 것은 버리고 온전히 선만을 나타나게, 선한 일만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제 어떻게 실제로 이것을 적용하면 좋은가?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조언은 조용히 당신의 사업의 성질을 생각해보라 라고 웨슬리 목사님 조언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업의 성질을 생각해봐라. 첫째입니다. 둘째로 당신들의 수를 불리는 데는 급급해서는 안 된다. 셋째로 어떠한 동기에서 행동하거나 말하거나 하는가를 언제나 엄밀하게 관찰해야 된다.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도 계속 얘기했죠. 넷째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겸손과 부드러움을 가지고 인내와 온유를 가지고 모든 일을 하도록 조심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고 혈육과 더불어 의논하거나 그리스도를 따를 자들 가운데서 가장 멸시받고 있는 자들, 가장 악명 높은 자들, 이 세상의 오물 또는 찌꺼기인 자들과 함께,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이제 당신의 주사위를 던질 결심을 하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당신을 돌보고 계시는 하나님께 당신 모두를 맡기고 자비하시고 신실하신 창조자 하나님께 당신들의 영혼과 육체와 재산과 모든 것을 맡겨버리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설교를 보면서 무엇을 느꼈냐 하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꿔나갈 것인가, 즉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은 다른 부분들이 아니라 내가 높아지거나 내 자랑이 아니라 정말로 인내와 온유를 갖고 오래 참을 수 있고 주님의 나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것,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맡겨드리는 것, 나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명절입니다. 가장 가까운 친척들이 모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것, 사회를 변혁시키는 놀라운 일들 중에 하나는 한 영혼을 살리는 데 열정을 갖는 거였어요. 우리가 그 부분을 따라가는 것, 그게 정말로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명절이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선을 행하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인내하고 결단하면서 한 영혼을 살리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우불금 식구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다 끝나고 나서 몸은 좀 피곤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승리의 깃발을 들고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